어, 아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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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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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 뭐야? 아, 왜 안 들어가?
자, 이제 넣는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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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면 좋은 일이 생긴대요. 난 이미 눌렀지롱. 어머, 과제가 생겼잖아. 좋아요 꾹꾹 꾹꾹 꾹꾹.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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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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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물 뿌려?
소독해야지. 오빠의 기침해.
아, 아, 그게 목이 좀 간질간질거리네.
응? 아이, 푸딩아, 혹시 모르니까 자가키트 검사해야 돼.
자가키트 검사하라고? 아, 나 그거 좀 무서운데.
혹시 모르니까.
자, 이제 넣는다.
아이, 너무 깊이 넣는 거 아니야? 아이, 살짝만 넣어도 되는데.
아이, 아니야, 엄마. 이렇게 깊게 넣어야 제대로 나와. 아, 제대로 나온다고. 아, 아,
오빠, 너무 깊게 찌르는 거 아니야? 어? 왜 이렇게 빨갛지? 어? 어?
아, 아, 너무, 너무 깊게 찔렀나 봐. <laughs> 고미, 고미.
아, 학원에서 왜 자꾸 자가키트 하라는 거야? 정말 도대체 몇 번을 하는 거야? 정말 몇 번을? 아, 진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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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뭐야, 푸딩이잖아. 웬 영상통화? 아, 왜?
둥글아, 뭐해?
보면 모르니? 지금 자가키트 하고 있잖아. 나 바쁘니까 끊어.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뭐해? 콧물이잖아. 콧물이 잘 안 끊어지네. <laughs> 이게 뭐야?
둥글아, 영상통화 아직 안 끊겼는데.
아! 아, 영상통화 왜 안 끊어진 거야? 아, 콧물도 안 끊어지고. 아, 뭐야, 빨리 끊어. 어, 너무 겁나. 하라고 해서 하는 거지만 매번 할 때마다 너무 겁나. 이거 안 하면 안 되나? 아니지. 그래도 검사해야지. 아, 참. 아, 참. 아, 참. 아, 참. 아, 참. 아, 참. 아, 아, 참. 아, 아, 참.
푸름아.
오빠, 세수했어?
방금 네 침으로 세수했어.
아쭈!
아유.
아쭈! 아, 아쭈! 아우, 자가키트 하라니까 푸딩아 일로 와 빨리. 아, 왜 하라니까 안 하는 거야?
아, 아, 코에 쑤시기 싫단 말이야. 저번에도 코피 났었는데. 아.
아니, 그건 너무 깊숙하게 찔러서 그런 거고 이 조금만 찔러면 괜찮아.
알았어, 해.
어머, 웬일이야 하라고 하고. 이런 거를 검사를 제때제때 해야 사람들한테 피해도 안 주고 그러는 거야. 엄마 손소독 다 했으니까 엄마 해줄게. 자, 어? 왜, 뭐야? 아니, 왜 안 들어가? 아니, 콧구멍에 코딱지가 꽉 찼나?
아, 아니야. 어,
아이, 푸딩아, 너 코 좀 파봐.
아, 아,
에? 아이, 코지가 왜 나와? 푸딩아, 아무리 하기 싫어도 이런 건 제대로 해야지. 검사는 제대로 해야 되는 거야. 자, 해보자.
아, 알았어. 아, 그냥 내가 할게.
네가?
그래.
알겠어. 그럼 너 혼자 해. 대신 결과는 엄마 꼭 알려줘야 돼.
아, 알았다고.
아유, 정말. 에휴.
이걸 내가 어떻게 코를 쑤셔. 이렇게 하면 완벽하지.
푸딩!
어?
다 했어?
어, 봐봐, 했어.
아, 아, 아. 뭐야? 아이, 왜 아무것도 안 나왔네. 이러면 다시 해야 돼.
어? 다, 다시 하라고?
그래, 여기 한 줄이 나와야 되는데 한 줄도 안 나왔잖아. 다시 해보자.
아, 아, 이거는, 아, 아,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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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초록아, 너는 세상을 파괴하는 악당이랑 니네 집에서 키우는 동물이랑 둘이서 물에 빠지면 누구 먼저 구할 거야? 뭐? 세상을 파괴하는 악당? 야, 니네 집에서 키우는 동물을 구해야지 가족인데. 뭐? 붕어를 키운다고? 붕어는 물에서 나오면 죽지? 응. 나, 나 자가키트 하러 간다. 끊어. 응. 뭐야, 붕어는 왜 키워가지고. 자가키트 해야겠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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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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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한 줄이다. Yes. 샵 음성 샵 아름다운 한 줄 샵 아슬아슬 학원 가기. <laughs>
자, 이제 이거를 넣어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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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됐다. 이제 이거를 뚜껑을 닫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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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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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못 보. 아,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아이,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못 보겠어.
호중 오빠 뭐해?
어, 나 이거 자가키트 했는데 무서워서 결과를 못 보겠어. 푸름아, 네가 대신 봐주면 안 될까?
아, 진짜 알겠어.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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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름아, 뭐야, 나 한 줄이야, 두 줄이야, 뭐야, 뭐야?
빵줄! 오빠 이거 에러 났어. 이거 다시 해야 돼.
방줄, 코 다시 쑤셔야 된다고?
어.
아, 어떡해.
웃둥이들 자가키트는 제대로 해야 돼요.
맞아요. 자가키트 제대로 하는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우리 웃둥이들 꼭 참고하세요.
웃둥이들 자가키트 검사 전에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자, 푸름아, 아빠가 옆에서 보고 있을 테니까 혼자서 자가키트 해볼까?
네!
깊게 찌르지 말고 일, 이 센티미터 넣어서 오에서 십 회가량 양쪽 콧구멍을 조심스럽게 문지르면 돼. 추출액에 면봉을 십 회 정도 휘저어요. 면봉을 튜브 안에서 쥐어짜고 꺼내주면 돼요. 검사기에 추출액 세네 방울을 넣어요. 검사기가 정한 시간 동안 기다리면 돼요.
어, 시간 됐다. 어, 한 줄이다. <laughs> 웃둥이들 자가키트 검사도 철저히 해서 꼭 이겨내도록 해요. 웃둥이들 화이팅! <laughs> 한 줄이다. <laughs>